전설적입니다.
비록 앞은 못 보지만 진실은 꿰뚫어 볼 수 있어.
가는 중입니다.
조심스럽게. 허점이 보이는 기술이군.
가는 중입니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가는 중입니다.
자, 신념으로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First bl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망설임 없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위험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단호한 공격. 조심스럽게.
낭비할 시간이 없소. 저기롭게.
가는 중입니다. 후퇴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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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도가 곧 힘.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두려움에 눈이 멀었군.
동요하지 마시오.
적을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그대의 영혼은 당신의 조심스럽게. 누가 더 뛰어난 가릴 시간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속도가 곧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두려우면 눈이 멀어.
후퇴하세요.
조심스럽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적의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가는 중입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스럽게.
가는 중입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져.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세요. 당신 학살 중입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후퇴하세요.
망설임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조심스럽게.
가는 중입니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속도가 곧 단호한 공격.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단 포탑이 협곡의 전령에서
조심스럽게.
산산조각이 될 것이오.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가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Double kill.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두려움에 눈이 멀었군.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허점이 보이는 기술이군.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눈이 멀었군. 동요하지 마시오.
당신이 가는 중입니다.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망설임은 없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 없.
가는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두려움에 눈이 멀어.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후퇴하세요.
나만 이 분노를 견딜 수 있어.
후퇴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조심스럽게.
후퇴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속도가 곧 그대의 영혼이 안식을 찾기를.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워.
당신은 전설적 double kill,
낭비할 시간이 없어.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승리.